삼 경기입니다. 김태환 선수와 김덕식 선수의 맞대결이 이제부터 시작이 되겠고요. 앞선 일 경기와 이 경기 이제 김영관 선수와 김태훈 선수가 준결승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김태환 선수는 이 티비 파이널의 단골 손님이죠. <laughs> 네.
맞습니다. 지금 이십사 기인데 벌써 이 승을 하고 있는 아주 굉장히 떠오르는, 뭐 벌써 떠올랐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어, 또 이제 이 프로볼링 대회 패셔니스타이기도 하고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삼 라운드에서 박이권 선수를 제치고 이번 준준결승에 올라온 김태환 선수고요. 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통산 세 번째 우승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 시즌 김천컵에서 임동성 선수가 이제 데뷔 무대에서 우승을 차지했고요.
<laughs> 네네.
아, 정읍 단풍미니컵에서는 김수용 선수가 또 우승컵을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 왼손을 사용하고 있는 선수인데 이번 에버나이트컵에서는 왼손 선수들이 티비 파이널에 한 명도 올라오지 못했죠?
네. 그렇죠. 자, 올 시즌 남자 상금 랭킹 탑 파이브입니다. 임동성, 김수용, 방영훈, 전재선, 황인창 선수인데요. 어, 상금 랭킹 탑 파이브 중에 단 한 명의 선수도 이번 에보나이트컵 티비 파이널에 진출을 하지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볼링공은 동그랗기 때문에 그때그때 어떤 선수들이 올라올지는 아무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이공이사 에버나이트컵 프로볼링대회 티비 파이널 제삼 경기를
이렇다는 말은 아, 이번에 또 올 시즌 새로운 우승자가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
자, 준준결승 삼 경기 선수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PBA 패션 리더 환스트라이크 팀 브론스윅 소속의 김태환 선수를 소개합니다.
팀 브런스윅의 김태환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호컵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삼 년 만에 우승에 도전하고요.
올해 내공의 실력자 볼링계의 헐크 호간 팀 주식회사 사모테크 소속의 김덕식 선수를 소개합니다.
자, 이어서 김덕식 선수입니다. 아, 경력이 굉장히 풍부한 선수고요.
삼 기 선수입니다.
네,
지금 팔 년 만에 티비 파이널에 올라왔고 그 오랫동안 거의 모든 시합을 빠지지 않고 나오고 있는데 아직 우승이 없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경기력이 떨어지는 선수는 아니었거든요.
네,
자, 이게 프로볼링 우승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맞습니다. 이천십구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한 차례씩 우승을 차지했던 김태환. 김태환 선수의 첫 프레임 만나보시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깔끔하게 스트라이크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군더더기가 없었던 김태환 선수의 투구였고요.
여유가 있죠.
네. 자, 이어서 김덕식 선수입니다. 김덕식 스트라이크.
네. 정말 오랜만에 개인전에 올라온 김덕식 선수. 삼 기 선수로 데뷔를 해서 사실 그때 그 뭐 T 파이널에 굉장히 자주 올라왔던 선수예요.
그렇죠.
근데 우승을 하지 못, 아직까지 우승 경험이 없을 뿐이지 T 파이널 그런 경험도 굉장히 많은 선수고 항상 뭐 예전에는 우승 영순위 중에 한 명인 그런 선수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육십육 년생 구력이 엄청난 김덕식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자, 이 프레임 김덕식!
아! 아우, 대단합니다.
네, 김덕식 선수 뭐 티비를 보면서 항상 이제 후배들의 그 우승컵 들어올리는 모습만 봤을 텐데 아, 이번 대회에서는 본인이 직접 T 파이널까지 올라왔습니다.
뭐 여담이지만 우리나라 최다승 정태하 프로 있죠?
네네.
정태하 프로 고등학교 때 짝이에요. 두 선수가 동창입니다.
아, 예.
사실 김덕식 선수가 더 볼링을 일찍 시작했어요.
어, 그렇군요.
네, 정태하 선수보다. 그런 또 일이 있죠.
네. 김태환 선수도 더블에 도전합니다. 김태환 역시 더블.
네. 아, 지금 두 선수 아까 김태훈 선수하고 거의 같은 앵글을 사용하고 있는데 두 선수는 거의 좀 더 안쪽으로, 김태훈 선수는 조금 안쪽을 이용하고 있어요.
예. 네.
와, 제가 보기에는 두 선수 아, 점수 엄청 나올 것 같은데요.
퍼펙트 가나요? <laughs> 아, 농담입니다.
<laughs> 느낌에 두 선수 모두 엄청나게 점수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laughs> 또 그런 이 말씀을 해주시면 아, 보통 이제 <laughs> 또 안 나오고는 하는데 <laughs> 지켜보시죠.
네.
삼 프레임. 오! 마지막에 쓰러졌어요.
오. 자, 보세요.
터키 이어갑니다.
지금 김태환 선수 같은 경우에 안쪽으로 미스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얇게 투구가 된다. 그럼 그만큼 지금 치는 저 타겟 자리, 저기에 안쪽 오일이 좀 더 많다라고 보, 보여집니다.
네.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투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김덕식 선수입니다. 아, 김덕식 선수 역시 터키를 노리고 있는데요.
음,
아,
약간 오른쪽으로 미스를 하게 되면 저렇게 핀이 남을 수, 남습니다.
네.
계속 안을 보고 안쪽 홀딩을 보고 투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스트라이크 행진이 끊어졌어요.
네, 조금 더 바깥쪽으로 볼이 진행을 하니까 볼이 일찍 훅을 해버리죠.
네. 사 번 핀을 처리해내면서 나인 스페어를 기록하는 김덕식.
삼호테크의 방금 전에 보셨던 분이 삼호테크의 그 구단주이시죠.
네. 네 번째 프레임입니다. 김덕식, 어, 아, 삼 프레임에 이제 스트라이크 행진이 끊어지면서 조금 흔들리고 있는 김덕식 선수입니다.
음. 자, 이게 이런 게 있습니다. 내가 약간 미스를 했다. 그걸 또 너무 의식하면 지금은 너무 또 안쪽으로 투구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미스 투구를 했을 때 그거를 자꾸 생각에 갖고 있으면 또 다른 미스 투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어.
미스 투구한 건 미스 투구한 거고 그거는 지나간 거니까 지금의 내 투구에만 더 집중을 해서 내 스윙에만 집중을 해서 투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핀 세 개 가볍게 처리해내는 김덕식 선수입니다. 김덕식 선수가 첫 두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는데 세 번째, 네 번째 프레임에서는 스페어로 마무리를 했고요.
김태환 선수는 현재 스트라이크 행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프레임.
음.
예. 칠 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본인이 투구를 하자마자 알았어요.
네.
아, 실수했다. 아. 제가 말을 괜히 한 건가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까 이 말씀드렸던 게 예, 그런 이 해설 네.
네네. 뭐 펠레의 저주 뭐 이런 건가요?
<laughs>
<laughs>
해설위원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면 꼭 이제 선수들이 흔들리더라고요.
네.
<laughs> 이거는 뭐 스포츠 종목 불문하고 예, 모든 종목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아, 앞으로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도 이제 김태환 선수가 조금 앞서 나가고 있는 가운데 다섯 번째 프레임 이어지겠고요.
네.
자, 김태환 스트라이크.
네.
자, 네 번째 프레임 스트라이크에 실패를 했습니다만 다시 다섯 번째 프레임 스트라이크 이어가는 김태환 선수입니다. 자, 김덕식 선수도 따라가야겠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뭐 무조건 앞으로 가야 되겠죠?
예. 오.
아.
십 번 핀이 남아있군요.
네. 어, 지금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네네. 저는 굉장히 좋다고 봤는데 약간 위크 텐이라고 볼 수 있는, 조금 더 조금 약하다, 핀 액션이 좀 약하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두 선수가 지금 거의 같은 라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같은 라인을 사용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오일이, 볼에 묻은 오일이 저 백엔드 존으로 진, 앞으로 묻어나가는 캐리 다운 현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것을 이용해서 조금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캐리 다운이 일어났다는 거는 좀 더 롱 오일이 됐다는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
그러면 타겟을 약간 한 보드 정도 우측에, 우측으로 이동을 해서 투구를 하든지 아니면 앵글 자체를 그 캐리 다운 이용해서 아예 스탠스를 우측으로 이동해서 좀 더 타이트하게 칠 것인지 앵글을 결정을 해서 어, 경기를 풀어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여섯 번째 프레임이고요. 김덕식 스트라이크.
네, 지금 김덕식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 캐리 다운 이렇게 왔구나. 그래서 타겟을 하나 위로 올려서 앵글을 조금 더 증가시켜서 투구를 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네. 김덕식 선수가 이 이 라운드 때 강민석 선수와 대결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짐 싸려고 했대요.
네.
예.
<laughs>
그만큼 어려운 상황에서도 역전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이 좋은 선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김덕식 선수 같은 경우에 지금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면 이백오십오 점이라는 굉장히 높은 점수이기 때문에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김태환의 육 프레임. 김태환.
오, 이거 뭔가요? 자, 지금 김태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내가 투구를 내 베스트의 투구라기보다는 저기에 볼에 놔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더 또 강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음, 볼의 회전이 조금 덜 나왔다. 그래서 핀 액션이 조금 부족했다. 그런데 그게 칠 번 핀이나 십 번 핀 한 핀이 남는 게 아니고 칠 텐이라는 굉장히 빅 스플릿이 났다. 아, 지금까지 앞서 나가고 있던 김태환 선수가 육 프레임에서는 조금 운이 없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서 두 선수가 다시 팽팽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갑작스럽게 이렇게 김태환 선수가 빅 스플릿이 나오면서 흔들리고 있는데요.
네.
자, 칠 프레임 김태환. 아, 이번에는 십 번 핀.
음. 자, 지금의 모습들을 보면 확실하게 캐리 다운이 왔습니다.
네.
확실하게 캐리 다운이 와서 조금 변화를 줘야 되는 시점이 지금 왔습니다. 두 선수 모두.
예.
지금 김덕식 선수 같은 경우에는 육 프레임에 조정을 해서 스트라이크 기록을 했고, 김태환 선수 같은 경우에도 확실하게 그 부분이 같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
자, 앞서 나가고 있던 김태환 선수가 육, 육 프레임, 칠 프레임에서 주춤하면서 경기의 향방이 지금 바뀌었죠?
예. 이제는 김덕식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음, 스트라이크를 치게 되면 앞서 나가는 상황이 되고요.
그렇죠. 예.
스트라이크를 치지 못하면 이제 핀 차이가 거의 없어요. 이제 다시 이제 시작한다. 칠 프레임부터 다시 시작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덕식 선수는 지금 스트라이크 필요하죠.
네.
칠 프레임. 김덕식 선수의 투구인데요.
음.
네. 아, 필요한 순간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김덕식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른쪽 레인에서 스탠스를 올리고 타겟을 좀 더 내리는, 내려서 앵글을 좀 더 타이트하게 가는 걸로 선택을 했어요.
네.
그랬는데 사 번 핀이 섰습니다.
왠지 이 두 선수의 경기는 또 끝까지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러면 이제 두 선수가 두 핀 차이예요. 그럼 팔, 구, 십 프레임에서 누가 더 실수를 적게 하느냐, 누가 더 스트라이크를 많이 기록하느냐에 따라서 일 라운드 경기의 향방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네. 팔 프레임 먼저 투구하는 선수는 김덕식 선수고요. 자, 김덕식의 팔 프레임인데요. 스트라이크!
네.
자, 일단 스트라이크를 먼저 기록하면서 김태환 선수를 압박하고 있는 김덕식 선수입니다. 김덕식 선수가 굉장히 피곤해 보이네요. 지금 이 상황 자체가 <laughs> 너무나 이게 타이트한 상황이기도 하고요. 김태환.
과연 따라가는군요.
네. 자, 이번에는 본인의 베스트의 그런 스윙이 나와 있, 나왔습니다.
네. 아, 이 두 선수는 이 한 선수가 스트라이크 기록하면 같이 하고 한 선수가 <laughs> 실수하면 같이 실수하고 어, 지금 똑같이 지금 따라가고 있거든요.
<laughs> 네네네.
단 두 프레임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제는 두 프레임 남았기 때문에 이 따라가면 안 돼요.
자, 지금 볼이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어, 볼이 김태환 선수의 볼이 지금 안 올라오는 것 같죠?
네네.
네. 네, 경기를 하다 보면 이런 상황이 종종 있어요. 예.
맞습니다.
뭐 그렇게 큰 일은 아닙니다.
네네.
네.
자, 볼이 나왔고요.
네, 올라왔네요. 아, 이게 기계도 예, 이제 긴장감을 조금 더해주려고 <laughs> 예, 시간을 좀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마지막 두 프레임. 자, 김태환 더블 완성할 수 있을 것인지.
아우.
더블!
자, 파운데이션을 만, 파운데이션 프레임을 만드는 김태환 선수 한 발짝 먼저 앞서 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덕식 선수가 김태환의 스트라이크를 따라갈 것인지. 자, 모두가 숨죽이는 순간인데요. 구 프레임 김덕식 스트라이크입니다.
어우, 이거 뭔가요?
극적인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이야. <laughs> 네.
두 선수 똑같이 갑니다. 네, 마지막 이제 십 프레임에 승부가 결정이 지어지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조금 미스를 했거든요.
네.
그랬는데 핀 액션이, 야, 이런 핀 액션이 나오네요.
<laughs> 네.
야, 이런 또 행운의 스트라이크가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덕식 선수는 이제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야 되는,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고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
자, 마지막 텐 프레임 첫 투구에 김덕식!
음.
아, 십 번 핀 처리가 안 됐어요.
네. 네네. 자.
아, 마지막 프레임에 가장 중요했던 첫 투구였는데요.
음.
그래도 끝까지 힘을 내줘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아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네.
십 번 핀 처리가 됐고요.
자, 지금 첫 번째 투구 같은 경우에 내가 스, 스트라이크를 무조건 기록해야 된다. 내가 지금 핀이 두 핀 정도 지고 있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아웃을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볼이 릴리, 릴리즈, 그러니까 볼이 손에서 빠져나갈 때 엄지가 빠져, 엄지가 빠지면서 중력지가 걸려 나가야 되는데 요 걸려 나가는 시간이 좀 더 거의 같은 시간에 빠졌다?
네.
그런 느낌이 좀 받았어요.
네. 자, 이렇게 마지막 투구에서 십 번 핀을 남겼고요.
음.
이백십삼 점으로 오늘 경기를 마무리하는 김덕식 선수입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김태환 선수는 스페어만 성공을 해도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데, 아, 하지만 볼링 공은 동그랗기 때문에 결과는 투구를 한 다음에 알, 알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태환 준결승 진출 확정 지을 수 있을지.
자, 네.
아, 일단 십 번 핀.
스페어를 해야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거의 김태환 선수의 실력으로는 거의 이제 확정이긴 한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십 번 핀 처리를 하는군요.
네. 자, 여덟 핀이면 다음 라운드에 진출이고요.
네.
일곱 핀이면 동타가 나와서, 근데 뭐 지금 김태환 선수의 컨디션이면 뭐
동점이죠. 예. 자, 여덟 핀 이상.
네.
자, 김태환.
네.
네. 마지막 스트라이크로 마무리를 하면서 김태환 선수가 이백십육 점으로 김덕식 선수를 꺾고 준결승에 진출을 합니다. 아, 두 선수의 경기는 뭐 경기 내내 조마조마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어, 김덕식 선수 굉장히 오랜만에 파이널에 진출을 해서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올 남은 그런 시즌 좋은 성적을 거둘 것 같고요.
네.
어, 오랜만에 이런 노장 선수들을 이렇게 다시 보게 되니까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